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세상은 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걷는 거야. 막 엄청 열심히 노력했다 싶은데 에스컬레이터를 거슬러 올라가려니까 막상 얼마 올라가지도 못했어. 근데 거기서 포기를 해버리면 그 순간부터 바로 도태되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만히만 있어도 뒤로 밀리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지금 세상이 그렇게 짜여져 버렸고 저는 이 자본주의 세상을 전복시킬 혁명가도 못 되거든요. 그냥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내 스스로 노력을 하는 수밖에 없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려왔던 것처럼 이렇게 이십 대를 보내다 보니까 어느덧 이억이 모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재테크하는 SHINASU입니다. 제가 구십오 년생이라서 이제 좀 있으면 이십 대가 끝나거든요. 여러분 이십 대 진짜 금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른이 되기 전에, 이십 대가 끝나기 전에 이억을 모을 수 있었던 제 삶의 재테크 태도, 살아왔던 길, 이십 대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지금 보일런지는 모르겠는데 지난달 제 월급이거든요. 어... 고소득자는 아니죠. 금수저도 아니고요. 그냥 스무 살 되자마자 그때 당시 욜로 분위기가 사회를 지배하고 있었을 때인데 그냥 또래 제 친구들보다 조금 더 먼저 재테크적인 삶을 시작한 것, 그 정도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제 삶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십 대에 이억 누군가에겐 보잘것없이 작은 돈일 수 있겠지만 적어도 금수저가 아닌 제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이십 대 열심히 살았고 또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내 삶이 정답이니 이렇게 살아라 이러는 것은 아니지만 아, SHINASU 저 사람은 저렇게 이십 대를 보내왔구나, 저렇게 살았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투자 분석이나 추천 영상은 아닌 만큼 그냥 이십 대 초부터 지금까지 쭉 타임라인 순서대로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십 대 초반입니다. 스물, 스물하나. 대학에 와서는 물론 일 학년 때 술자리도 있고 회식도 많았던 그런 새내기 라이프를 즐기기도 했지만 거기에 제 모든 생활을 탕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대신에 이십 대 초에는 과외를 미친 듯이 했었습니다. 영어 교육을 복수 전공하고 있기도 했고 연세대에 가기 위해서 삼수까지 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수능 영어에는 나름대로 자신이 있었거든요. 또 제가 영어 프리토킹 한마디도 못하긴 하지만 한국식 시험 영어에는 또 나름대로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수능 영어와 토익 그룹 과외로 일주일에 여섯 번 정도 과외를 다녔었던 시절이 있어요. 당연히 과외가 많이 잡히고 매일 과외 준비와 수업으로 바쁘다 보니까 그런 새내기의 젊은 날의 추억이라고 말하고 사실 재테크적으로는 전혀 생산적이지 않은 그런 술자리나 돈 탕진의 날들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초부터 의도하진 않았었지만 결과적으로 금융적으로 아무 생각이 없었던 그 시기부터 돈을 모으는 가장 좋은 습관 중 하나인 쓸데없는 소비 줄이기를 실천하고 있었던 거였더라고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학벌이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보통 고액 과외 하면은 스카이 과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러한 과외 시장에서 제 나름대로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네이버 수만이 멘토를 하면서 학생들 상담도 하고 수만이에서 발간하는 책에도 감수를 참여하면서 그 책에 제 이름 석자를 박아넣기도 하고 그렇게 스카이 학생들 대비 과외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스카이 출신은 아니지만 전공이 사범대학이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께 대학생 과외는 일반대 학생들이 아닌 사범대 학생들에게 받아야 된다고 어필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고학벌 일반대 학생이랑 뭐 사범대학이랑 각자 장단점이 있지만 적어도 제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런 식으로 어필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 시기에는 제가 시드머니라는 개념조차 없었던 시기였지만 이십 대 초에는 뭐 살 좀 빼보겠다고 피티에 오백만 원 쏟은 거 제외하고서는 성실하게 시드를 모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딱히 주식 투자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그때는 통장에 쌓여가는 돈 액수 하나하나가 즐거울 때였고, 사실 지금과 같이 마이데이터 서비스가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모든 계좌를 통합적으로 조회할 수 있는 세상도 아니었기 때문에 과외비를 받으면 바로 은행 에이티엠기에 가서 입금하고 통장 정리하면서 거기에 찍힌 글자 보는 재미로 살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십 대 중반입니다. 제가 시간이 오래 지나서 정확하지는 않은데 이때쯤이 이천십사 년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애플 주식을 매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원래도 저는 중고등학생 시절 때부터 애플을 좋아했거든요. 물론 지금은 갤럭시를 쓰고 있기는 하지만 이천팔 년인가 이천칠 년인가 한국의 아이팟 터치 이 세대 처음 출시되었을 때 용돈 모아서 산 다음에 아스팔트 레이싱 게임 했었던 기억이 아직도 나거든요. 그 전까지 한국의 핸드폰들은 막 피처폰들이라서 조작을 하려면은 물리적인 버튼들 눌러야 했고 그랬는데 아이팟 터치는 자이로 센서가 들어있어서 막 요렇게 이렇게 조작을 하고 진짜 신세계였어요. 아무튼 제 이십 대 초중반이 스마트폰 시장이 판매량적으로 최전성기라 불릴 만큼 엄청나게 많이 팔리고 그럴 때였거든요. 그런 시기에 영어 과외 때문에 따로 챙겨보던 비비씨 기사에서 뭔가 하나를 보게 됩니다. 애플이 스마트폰을 넘어서 자율주행과 애플카를 준비한다. 어? 이걸 보니까 너무 애플 주식이 사고 싶은 거예요. 원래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터 린치도 한 말이지만 좋은 주식은 뭐 세상에 꽁꽁 숨어있는 그런 별다른 종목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있고 없으면 불편하고 가격을 올려도 욕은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구매는 해야 하고 콘크리트 팬층이 있는, 그러면서도 미래 성장성이 있는 기업의 주식을 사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딱 애플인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애플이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애플 주식을 보유해 왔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는 뭐 작년 한창 좋을 때 수익률 칠백 퍼센트까지 찍기도 했죠. 지금은 미국 주식 화이팅! 근데 꼭 이런 얘기를 하면 인터넷 댓글들에선 멍청하게 애플을 샀네, 그때 뭐를 샀으면 애플보다 더 올랐겠네, 테슬라를 샀어야지, 비트코인을 샀어야지, 뭐 이런 훈수들을 많이 두고, 아니면 지금 장이 좀 역대급으로 안 좋으니까 뭐 지금 좀 폭락했겠네, 뭐 젊은 애가 성실하게 저축이나 할 것이지 주식을 시작하네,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 정작 본인들은 주식도 아니고 그냥 돈 자체가 없더라고. 제가 인생을 오래 살진 않았지만 어, 제 나름대로의 경험상 현실에서 경쟁력 있는 사람들은 인터넷에서 익명의 뒤에 숨어서 남 공격은 안 하더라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군 입대를 하게 됩니다. 지금은 군대 월급도 많이 올랐고 또 십팔 개월 동안 칠백만 원 적금을 모으면 나라에서 삼백만 원을 보조해줘서 천만 원 목돈 모아서 전역할 수 있는 군적금 시스템도 되게 잘 갖춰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입대할 때는 병장 월급이 십팔만 원인가? 그 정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돈 크게 불릴 생각도 없이 그냥 조그맣게 국민은행 가서 당시 군적금 들어서 이십사 개월 군복무 했으니까 이자 구만 원 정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당연히 스마트폰도 못 썼던 세대니까 복무 중에는 주식 거래를 할 수도 없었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보유 종목들 이 년 정도 아무 생각과 걱정 없이 시장 하루하루 마이크로적인 움직임과 관계없이 장투할 수 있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대신에 군복무 중에 주식적으로 별다른 액션을 취하진 않았지만 저는 군대에서 제 스스로의 경쟁력을 많이 키워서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군대는 공군을 나왔는데 공군은 특기나 자대 배치를 모두 성적순으로 정하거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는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행정병 특기를 받았고 운이 좋게도 자대 내에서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었기 때문에 군복무하면서 학점 인정 강좌도 들어서 대학교 학점도 채우고, 또 제가 전공이 일어교육과인데 사실 대학에 처음 와서 일본어 처음 배운 거라 군 입대 전까지는 사실 전공 성적도 굉장히 안 좋고 일본어 한마디도 못했었거든요. 대학교 다니면서 과외는 전부 다 영어 과외만 했었으니까 일본어의 필요성도 전혀 못 느꼈었어요. 나 전과하고 싶었으니까. 그런데 전역을 하고 복학하고 취업을 할 생각을 하니까 일본어도 조금 준비해둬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군대 내에서 제이엘피티 공부를 처음 시작해서 엔 쓰리, 엔 투, 엔 원 모두 합격을 하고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토익도 그때 봤는데 뭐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군복무 중에 자격시험 준비를 하면 응시비 지원 나오는 게 있어서 사회에 있을 때보다 응시비를 좀 더 세이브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생각해보면 제가 비행대대 출신인데 저희 대대 다른 전우들도 모두 군대에서 시간 낭비 같은 거 하는 걸 되게 싫어해서 다들 공부하는 분위기 자체가 조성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분위기에 같이 각 잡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또한 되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랑 다른 소속이긴 한데 같은 곳에 생활을 했던 정비중대 애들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싸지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던 일병이 병장한테 뒤통수 발로 차이고 막 그랬었거든요. 미개하죠. 지금은 안 그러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전역과 함께 SHINASU의 인생은 이십 대 중후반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전역하고 이천십구 년 일 학기는 학교에 복학을 했는데 군대에서 제이엘피티 엔 원 따둔 덕분에 전공 수업도 좀 더 편해져서 이때부터 학교 성적도 되게 많이 올랐어요. 아마 이때 기점으로 후배들은 저를 학점 괴물이라고 알고 있을 거예요. 전혀 아닌데 말이지. 그리고 사실 군대에서 제이엘피티랑 토익만 준비한 게 아니라 일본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준비하고 복무 중에 합격을 했었거든요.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일 년 내에 출국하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천십구 년 일 학기 딱 한 학기 다니고 하반기에는 도쿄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났습니다. 워킹홀리데이를 갔었던 이유는 제가 도쿄올림픽 통역봉사에도 합격을 했던 상황이었는데 평창올림픽과는 다르게 도쿄올림픽은 봉사자들한테 숙소 제공을 안 한다는 거예요. 아니, 한두 달 올림픽 참가하려고 어디 쉐어하우스 같은 거 비싼 돈 주고 잡기에는 너무 억울해서 그냥 워킹홀리데이를 올림픽 기간 겹치게 가버리면 숙소 비용도 아낄 수 있겠다 싶어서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laughs> 제가 워킹홀리데이를 떠났던 이천십구 년 말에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졌죠. 아직도 기억나. 뉴스를 보면 일본에서 크루즈선 정박 못하게 막았던 거, 막 확진자 별도로 카운트하고, 아무튼 코로나 때문에 올림픽이 그 당시에 무기한 연기되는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개최를 했죠. 개인적으로 정말 아쉬웠지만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연장이 안 되는 비자이고, 그냥 일본에서 시간을 어영부영 낭비하기도 싫었기 때문에 도쿄에 살았던 기간 동안은 호텔 프론트 아르바이트랑 사진 스튜디오 아르바이트, 그리고 우버이츠 배달, 이렇게 쓰리 잡 하면서 엔화라도 많이 벌고 왔습니다. 이때 벌었던 돈들도 어디 허튼 소비하지 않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주식들 적립식 매수 꾸준히 했어요. 이 시기에 일본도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다니거나 뭐 소비하거나 좀 걱정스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말 또 우연히도 소비는 줄이면서 소득만 올리는 그런 상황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일본 물가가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집값이랑 교통비만 비싸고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같은 건 오히려 일본이 한국보다 더 싸거든요. 마트 물가도 진짜 저렴해. 저는 저녁 때마다 와규 정말 많이 사 먹었습니다. 한국에서 한우 사 먹으려면 삼, 사만 원 하잖아요. 일본은 뭐 팔백 엔? 천 엔? 비싸봤자 이천 엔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역시 삼십 년째 디플레이션인 나라이다 싶었는데 덕분에 소비는 줄이면서 돈은 많이 벌고 왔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커리어에 올림픽 통역을 추가하지 못한 거는 정말 두고두고 아쉬울 것 같긴 하지만요. 그렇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을 도쿄에서 보냈고, 한국에 돌아온 이천이십일 년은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해야죠. 대학을 칠 년 다녔어. 그리고 이때부터는 유튜브 활동들도 좀 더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서울시의 유튜버 지원 사업을 참가해서 지금 이 스튜디오를 배정받기도 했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관하는 국가지원 유튜버 교육 사업에도 참가를 해서 아이티 부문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SHINASU와 유튜브 채널이 성장함과 함께 수익도 조금 늘어서 아예 진로를 이쪽으로 잡아볼까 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제가 전업 유튜버를 따로 하지는 않고 고소득은 아니지만 대학교 교직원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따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때가 다들 주식, 주식, 코인, 코인 하던 때였잖아요. 되게 웃긴 게 평생 동안 자본주의에 관심도 없어, 자본주의는 나쁜 거야 하던 친구가 갑자기 삼성전자를 구만 원에 사. 평소에 대기업 반대 시위하던 대학교 동창이 갑자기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대출까지 받아서 막 십사만 원에 사. 정말 <laughs> 주식 참 쉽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들 같아요. 그냥 그때 당시에는 돈 넣으면 돈 벌리는 대세 상승장이었으니까. 저는 그런데 오히려 모두가 수익에 눈이 멀어서 무지성 매수를 할 때 같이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사실 메타버스에는 조금 휘말려 버리긴 했지만, 아니 뭐 사실 제가 그동안 갖고 있는 주식들 이천십팔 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찍었을 때도 안 팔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오른 것도 뭐 그냥 지금까지도 보유해왔는데 앞으로도 똑같이 보유하고 있지 라는 마인드로 별 생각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벌써 반이 지났는데 이천이십이 년 저는 칠 년 동안 다녔던 대학교를 드디어 졸업을 하고 지금은 제가 그렇게도 오고 싶어서 삼수까지 했지만 실패했던 교직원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이든 미국이든 할 것 없이 주식장이 역대급으로 폭락을 맞고 있긴 하지만 저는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유튜브 수익이든 직장 월급이든 들어올 때마다 과소비 자제한 분량만큼 꾸준히 적립식 매수를 하고 있어요. 물론 그래프 꺾이는 거 보면은 저도 감정을 갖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기분이 나빠요. 슬퍼요. 빨리 반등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월가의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기관 투자자가 아닌 저 같은 개인 입장에서는 시장 이기겠다고 사고 팔고 뭔 짓을 해도 결국 시장은 못 이기겠더라고요. 주식은 돈 넣으면 돈 나오는 게임이 아니니까. 그냥 시장의 흐름을 맡기는 수밖에 없는데, 어차피 내가 미래 성장성 공부해서 믿을 수 있는 기업이고 지금까지 플러스 삼십 퍼센트일 때도 안 팔았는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일 때도 기업 자체가 갖고 있는 펀더멘탈에 변함이 없다면 안 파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하락도 일단은 기분은 나쁘지만 시장을 완전히 놓아버리진 않고 그냥 현생에 집중하면서 주식장 보는 비중 줄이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쭉 말씀드려왔던 것처럼 이렇게 이십 대를 보내다 보니까 어느덧 이억이 모였더라고요. 요즘은 마이데이터로 자산관리가 진짜 편해서 어느 어플들을 봐도 잘 분석해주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신한은행 머니버스로 마이데이터를 돌려보니까 이십 대 후반 남성 통계로 보면은 상위 일 퍼센트가 나오더라고요. 물론 제 또래 중에는 코인 선물이나 부동산 갭 투자로 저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으셨거나 아니면 이런 노력들 다 필요 없이 그냥 금수저라서 그냥 돈이 많거나 하신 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저도 어쨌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서 대한민국 딱 반으로 갈랐을 때 적어도 하위 쪽엔 포함이 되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래도 뭐 서울에서 자가 아파트 마련은 꿈도 못 꿀 금액이고, 우리 단군 이래 최고 스펙 세대인 청년들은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야죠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세상은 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걷는 거야. 막 엄청 열심히 노력했다 싶은데 에스컬레이터를 거슬러 올라가려니까 막상 얼마 올라가지도 못했어. 근데 거기서 포기를 해버리면 그 순간부터 바로 도태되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만히만 있어도 뒤로 밀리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지금 세상이 그렇게 짜여져 버렸고 저는 이 자본주의 세상을 전복시킬 혁명가도 못 되거든요. 그냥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내 스스로 노력을 하는 수밖에 없지. 제가 평소에 재테크 관련 채널들을 엄청 많이 보는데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채널 같은 곳에서 소비를 절제하라는 내용의 동영상들 댓글들을 보면 그렇게 살아서 언제 즐기냐, 그게 사는 거냐, 그냥 포기하면 편하다, YOLO 해라, flex 해라, 아둥바둥 살 필요 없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제가 제 인생 노력하면서 살고 싶을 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쭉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과 태도를 고수하면서 살 것 같아요. 혹시 또 모르잖아요? 이십 대엔 이억을 모을 수 있었다면 삼십 대엔 이십억을, 사십 대엔 이백억을 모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행복회로 그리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쳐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하단에 Super Thanks 버튼을 통해서 SHINASU 채널 후원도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재테크하는 SHINASU였습니다. 감사합니다.